둘, 셋!
D one be the one! 안녕하세요, 제로베이스원입니다.
제로즈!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. 와! 올해는 에너지가 번영하고 풍요로움을 가져온다는 청룡의 해인 만큼
제로즈도 용띠인 저 하오의 에너지를 받고 올 한 해 풍요로운 해가 되길 바랍니다.
특히 이번 설날은 제로즈와 함께하는 첫 설날이라 저희도 무척 설레는데요.
설날인 만큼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강도 꼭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한 지도 벌써 두 달이 지났는데 다들 새해 목표는 잘 지키고 계신가요?
그럼요. 저희 제로베이스원도 이천이십사 년 목표도 있는데 리키 뭐지?
제로스와 함께하기, 제로스와 행복하기, 제로스만 사랑하기.
맞습니다. 저희도 새해 목표를 지키기 위해 올 한 해 정말 열심히 노력할게요.
네, 제로베이스원과 함께 새해 목표도 같이 이뤄보고 올 한 해 저희와 함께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기로 약속해요.
네, 그럼 제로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